부산대 앞에 있는 돼지국밥집 육수재에 다녀와봤습니다 가게 안이 깔끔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여러 국밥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셀프바에서 반찬들 떠무면 되고요. 순대가 먼저 나왔습니다. 통통하이 맛있더라고요. 오소리 감투도 팔던데요. 쫄깃쫄깃하이 맛있었습니다. 미나리 국밥으로 주문해봤는데요. 큼직한 고기하고 맑은 국물 비주얼이 상당히 괜찮아 보였습니다. 새우젓 살짝 넣고 후추 좀 뿌리주고요. 휘휘 젓어가 먹을 준비했습니다. 큼직한 고기하고 안에 면도 같이 들어있고요. 맑은 국물 스타일의 돼지국밥인데 이게 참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큰 기대 없이 방문한 식당이었는데 부산 맑은 국물 국밥집 중에 손가락에 꼽힐 만하게 맛있더라고요. 고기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밥 떠가 국물하고 싹 먹어보니까 뜨끈하이 기가 막혔습니다. 좀 먹다가 다대기도 살짝 넣어가 먹어봤는데요. 요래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날씨 많이 쌀쌀해지는데 부산대 앞에 방문하셨을 때 뜨끈하이 한 그릇 하시는 것도 괜찮지 싶습니다. 오늘도 한 그릇 잘 먹었습니다.